귀여워. 안녕하세요. 열두몽이 개엄마 임구입니다. 오늘부터 왕엄마 댁으로 애들이랑 다 같이 단체 여행을 가요. 한 일주일 정도 다녀올 건데 지금 막 짐 옮기고 막 그랬더니 애들이 여행 가는 걸 다 눈치를 채가지고 초흥분 상태예요, 지금.
빨리 빨리.
가서 재미있는 시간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까꿍.
아둥이 왜 이렇게 몽실이 같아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난리 났네. <laughs> 아이고, 신나라. 아이고, 신나라. <laughs> 포도 하나 달라고.
나도 나도.
아이고. 다들 가서 하나 달라고. <laughs> 이렇게 던져줄게. 이렇게 던져줄게, 너. 빨리 던져줘. 빨리 던져줘, 빨리.
땅을 막 팠나?
아, 귀여워.
보자. 어.
안 바뀌려고. 이거 놔라. 놔라. <laughs> 와, 민족 대이동인데? <laughs> 와.
<laughs> 다 놀았어? 들어갈까? 들어갈까 이제? 아니 들어갈까요?
우와, 아따 표정이요.
<laughs> 귀여워. 아둥이. 응. 아땅이 앉아. 아땅이 앉아. 응. 그러네. 응. 비바. 비바 왜 저러고 먹는 거야?
나 엉덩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기분 좋아. <laughs> 골키퍼야. 어?
기분 좋다.
또 냄새 맡고 가겠대. 야, 거의 이거 실뜨기 <laughs> 수준이.
가가. 가자. 저쪽으로 쭉.
귀여워.